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 방송에 우리 초심 대장님 의뢰가 하나 들어왔어요. 산물을 오 개조 해달라고 합니다. 어 저도 솔직히 처음 해봐요. 예전 퍼섭에서 오 개조 해본 적은 있었는데 full guard necklace라는 full plate 아이템 산물을 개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할 만한 실력.
풀 플레이트가 실제로 산물 치고는 뒤에 나온 거라 그런지 좀 좋긴 좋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예전에 마소라든지 엘드라 산물보다는 지금 이 산물이 확실하게 좋잖아. 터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무섭습니다. 오 단계의 힘지능, 네, 무려 육십삼 퍼센트네요. 이거 터지면 얼마 날아가는 거예요? 산건 칠천이라고? 요새 산물 얼마야? 선지자의 목걸이 삼천만, 일억. 어, 소리 나는구나. 야, 비싸긴 진짜 더럽게 비싸네 산물들. 야, 심지어 이거 암살자의 빛은 오 단계가 스진댐 사십이 퍼센트 올라가네. Mother of Nature, 자연의 엄마? 이거 속성추댐 올라가네 이십오 퍼센트. 마더가 엄마잖아. 어? 자연의 엄마 아니야? 뿌잉? 정말로 장비 개조를 진행하시겠습니까? 실패 시 아이템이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협박을 하는데요, 네오프리. 반드시 오늘 성공시킨다 이거. 가자. 호, 씨. 야, 근데 사 단계는 실패해도 떨어지진 않나봐. 일단은 실패. 한 번 누를 때마다 개무섭네요. 자, 또 두 번째도 실패. 뭐야 이거. 야, 사라지면 안 되는데. 자, 세 번째. 자, 부대 지혜 잔을 사올게요. 자, 안트 삼십 채 가서 해보자.
잘 쓰기 편하고 체력부터.
아, 세 번째 갑니다. 뭐야 이거. 아, 너무하네 진짜. 오개조 이게 뭐야 이게. 아, 산물 진짜 개 십구 덱이네. 미안하다 초심아. 아니 여러분들 이거 산물 쓰지 마세요. 이거 산물 진짜 이거 아닌 것 같다. 아니 가격도 비싸고 오개조 비용도 비싸고 터지기까지 해. 장비 보호권도 없어. 와, 산물 삭제해라 삭제해 진짜. 이게 현실입니까? 도대체 성공 확률이 몇 프로인 거야? 어? 진짜 그거라도 좀 알고 싶다. 산물을 웬만하면 직접 개조하지 말고 그냥 완제 같은 거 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네요. 값도 쌀 것 같고. 이거 보면은 진짜 개조하고 싶지가 않을 거예요. 있잖아, 사 개조짜리가 육천만인데 이거 사가지고서 오 개조 못 띄우면 좆되는 거 아니야.